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촌아재입니다. 잘 지내셨죠? 제가 영상을 좀 자주 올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 특히 주린이 분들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주식 고르는 법에 대해서 좀 요리에 빗대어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훌륭한 요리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전제 조건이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싱싱한 식재료라든지 뭐 조리사의 뭐 기술, 그리고 조리도구, 그리고 레시피대로 하는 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싱싱한 식재료겠죠. 싱싱한 식재료를 쓰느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그 요리의 맛은 아마 천차만별이 될 것 같습니다. 싱싱한 식재료가 주식시장에서는 저는 성장성 있는 섹터를 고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어, 코로나십구 팬데믹에서는 언택트 기업이 뭐 카카오나 네이버가 굉장히 많이 갔죠. 어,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고르는 것이 어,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올려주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음, 그러면 최근에 성장성 있는 그 섹터는 어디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반도체, 빅사이클이죠. 그리고 이차전지, 자동차 산업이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러면 이 중요한 그 섹터, 그러니까 성장할 수밖에 없는 섹터에 대해서 선정을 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뭐냐? 요리에서 그 다음으로는 요리 도구를 다루는 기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저렇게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날카로운 칼과 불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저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저런 기술이 없는 어린아이가 저런 위험한 도구를 사용한다고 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주식을 시작하는 거는 바로 어린아이한테 저 위험한 칼과 불을 가지고 요리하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아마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에 그냥 공부 안 하고 뛰어들었다가 남이 사라는 종목을 샀다가 크게 손실을 보시고 다시는 난 주식을 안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심심찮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분들을 보면 전 굉장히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이 주식이라는 게 우리의 그 자산을 크게 늘려줄 훌륭한 재테크 수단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들을, 그분들한테는 이 훌륭한 재테크 수단이 굉장한 트라우마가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까웠습니까? 그래서, 어, 주린이 여러분들은 분명히 반드시 주식을 하시기 전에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 산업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선택한 종목에 대해서, 재무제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보고서도 보시고 전문가들 얘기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셨을 때 주식을 하셔서 늦진 않습니다. 지금 뭐, 뭐 천스닥, 코스, 뭐 코스닥 천을 찍었죠. 어, 이때 안 들어가면 다시는 이 기회가 안 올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공부를 하고 들어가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강촌아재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뭘까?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섹터를 보시면 반도체, 이차전지, 소재산업, 우주산업, 일단 성장성 있는 종목이죠. 그럼 저는 싱싱한 재료를 일단은 고-, 잘 골랐다는 겁니다. 한미반도체, 특히 중화권 업체에 뭐 장비를 납품하는 그 회사죠. 이제 특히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이제 공격적으로 어, 투자를 선언을 했는데, 그 티에스엠씨가 이제 모든 반도체 공정을 다 하는 게 아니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전공정을 하면 이제 후공정, 오사트라는 업체들이 반도체 검사라든지 절단 같은 경우를 수행을 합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 한미반도체의 비전플레이스 같은 그런 세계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진 장비를 납, 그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하나머티리얼즈, 어, 이제 그 반도체 낸드, 낸드가 이제 점점 다단화되고 있어요. 더 고단화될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그 에스아이나 에스아이씨 링이 들어가는데 소재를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솔브레인, 솔브레인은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고 이차전지에도 좀 관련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뭐 식각액이라든지 뭐 전해액 같은 경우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업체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저는 아예 산업을 샀어요. 왜냐면 그 지금 이제 막 반도체가 시작했잖아요. 그럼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좋은 업체들을 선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안전하게 가려면 차라리 그 산업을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 펀드인데, 저는 코덱스랑 타이거 이차전지 관련 테마 펀드를 샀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 코다코가 나오는데, 이 코다코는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종목은 아닌데, 제가 이거 칠, 팔 년 전에 저도 주린이 때 가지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왜 이 종목을 아직도 가지고 있냐, 보유하냐, 그거는 이제 다음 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소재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효성첨단 소재와 그 코오롱 인더스트리를 갖고 있는데요. 효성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탄소 섬유, 이제 수소차 관련 그 소재인데, 그 수소차에 수소를 담기 위해서는 그 통이 굉장히 그 강성이 강해야 되거든요. 그때 쓰이는 게 탄소 섬유고, 또 주목해야 될 게 아라미드입니다. 이 아라미드는 이제 효성과 그 코오롱 둘 다 이제 생산을 하는데, 이 아라미드가 뭐냐면, 음, 강철보다 다섯 배나 단단하고, 그리고 섭씨 오백 도에서도 견디는 황금실이라고 불립니다. 이게 주로 이제 방탄복이라든지, 어, 뭐, 그리고 파이브지 뭐 이런 통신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많이 쓰이고 여러 산업 전반에 많이 쓰이고 있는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두 종목을 담았고요. 우주산업, 먼 얘기 같죠? 근데 불과 전기차도 굉장히 불과 몇 년 전에 먼 얘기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지금 산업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듯이 우주산업도 저는 분명히 향후 몇 년 안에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자율주행차가 이제 대중화가 되면 위성이 필요합니다. 소형 위성이 필요해서 그 위치 기반으로 그 위성들이 그 위치를 감지하고 그 자동차와 이제 통신을 해야 되는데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우리나라도 소형 위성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쌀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산업을 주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엠엘씨씨 잘 아시죠? 스마트폰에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이 엠엘씨씨가 스마트폰뿐만 아니고 앞으로 전기차에도 들어갑니다. 스마트폰에 비해서 전기차에는 엄청나게 많은 엠엘씨씨가 들어갑니다. 요즘 삼성전기 주가가 좀 빌빌대는데 기다리셔야 돼요. 삼성전자가 갈 때 저는 삼성전기도 분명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한 종목이죠. 파마리서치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런 제약사가 없습니다. 영업이익률 탑 원, 일 등 기업이죠. 파마리서치도 저는 좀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을 담았는데 이 종목들을 연초에 샀어요. 연초에 샀는데 저는 연말까지 끝까지 가져갈 예정이고요. 어, 연말에 한번 제 수익률을 한번 이 종목들의 수익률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유한 종목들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제가 보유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공부하시고 확신을 가졌을 때 종목을 선택하라고 제가 예로 보여드리는 거지 절대 제가 보유한 종목을 사라 이 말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어, 종목이 나중에 떨어지더라도 어, 자기가 선택해서 떨어지면 공부가 돼요. 그러나 남이 선택한 종목을 선정을 하면 남 원망만 하다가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공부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예로, 예시로 제 종목을 보, 그 오픈한 겁니다. 아, 다시 한번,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말씀드린, 말씀드립니다. 그럼 앞에서 제가 코다크라는 종목에 대해서 왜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팔 년 전쯤에 매수를 한 종목이에요. 이 종목 매수할 때 남의 얘기 듣고 샀어요. 기사 하나, 기사, 신문 기사 하나 보고 샀는데 보십시오. 다 적자입니다. 적자고 부채 비율, 와, 천팔백십삼 퍼센트 엄청나죠. 부채 비율이. 이런 기업을 제가 왜 샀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주린이 여러분들 중에 분명히 저처럼 똑같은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런 실수를 제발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특별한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만 아시는 특별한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그 정말 누가 봐도 성장할 수 없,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에서 일 등 기업을 사시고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가시는 게 돈 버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정말 어떻게 보면 애증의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을 볼 때마다 지금 거의 뭐 사분의 일 토막 났거든요. 팔 년 가지고 있었는데 어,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는 저지르지 말자라는 어떻게 보면 좀 징표로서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또 다행히, 불행 중 다행히 이, 이게 이제 자동차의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차, 전기차 그 부품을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나마 좀 위안을 얻으면서 좀 부활을 할 수 있을까? 지금 다시 만약에 살래 하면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게 이제 이러한 종목들, 좋은 종목들을 골랐다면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밥 삼십 분 정도 하고 나서 한 오 분 정도 뜸 들이잖아요. 이 뜸을 기다리지 못하고 밥을 먹으면 굉장히 맛이 없습니다. 삼십 분도 기다렸는데 오 분 못 기다릴까요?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기다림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반도체나 이차전지의 성장세, 앞으로 몇 년이 갈지 모르겠지만 이 성장세가 끝날 때까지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제가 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식에서 돈을 벌려면 어 수익은 크게 내고 끝까지 가져가서 크게 내고 그리고 손실은 적게 봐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말 보이시죠? 이 말이 지쳐서 멈출 때까지는 이 말에 타서 끝까지 성장을 가져가서 수익의 그런 단 열매를 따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 파도, 파도가 끝날 때까지는 그 종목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식 투자의 목적이 뭐죠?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목, 그 목적이 돼서는 안 돼요. 그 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목표를 이루는데 그 사용을 하셔야지 수단으로. 돈이 목적이 되면 오래 못 갑니다. 주식 투자를 오래 하지 못해요. 저 같은 경우는 물론 큰 비전은 있지만 첫 번째 목표는 제 프로그램명에서도 아시겠지만 강촌아재잖아요. 저는 일단 시골에서 사는 게 제 일 차 목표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충분한 어, 지금 제가 어, 소득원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하나 더 구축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목표를 단계적으로 가지고 가시면 훨씬 주식 투자하시는데 지루하지 않고 어, 장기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짧게 말씀드렸는데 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앞으로 주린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이런 컨텐츠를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